만약의 경우지만 내가 잡히게 된다면 변호는 어떻게 하고 진술은 어떻게 해야 되지? 신변보호는 제대로 해주겠지? 그리고 그런 것들은 이런 내 소식을 듣고 고소해야겠지? 그건 상상도 하기 싫지만. 헐, 내 여자친구가 화났어. 왜 자꾸 그러는 거지? 내가 뭐 잘못했냐? 자꾸 바쁠 때 전화하고 이번엔 핸드폰까지 확인하려고 그래서 싫다 그러더니 거기에 화를 내더라고. 자꾸 나를 의심해. 달래는 걸로 될까? 나 대신 조금 알아봐 줄 수 있어? 다시 한번 부탁할게. 걱정돼서 그래. 내 대신에 좀 물어봐주라.
오빠는 애정이 식은 것 같아요. 요새 자꾸 짜증내는 게 많아졌어요. 연락도 잘 안 해주고 그냥 바빠서 그런 걸까요? 에? 그럴 리가 없어요. 주소록에 몰래 전화하는 거라면. 예전에도 걸려갖고 양쪽한테 다 차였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오빠가 그랬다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닐 텐데 그럴 리가. 그 여자 누구야? 내가 다 봤거든?
너 내 핸드폰 뒤졌어? 야, 그리고 그거는 남자인데 이름이 여자 이름인 거야. 어? <clears throat>
됐어. 어디서 그런 변명 같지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해.
말 같지도 않은 게 아니라 실제로 내 친구 중에 3명이 남자인데 여자 같은 이름이라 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는 변명이죠.
오빠 친구한테 얘기 다 들었거든?
뭐?
진짜 사람이 한 번만 그런다는 게 아니었어. 믿은 내가 바보였지.
내 친구 단톡방 채팅방 그 7명 중에 나 포함해 7명 있는데 3명이 여자 이름이야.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선배 말이 맞았어요. 양다리 걸친 게 맞을 거예요. 더 이상은 보고 싶지도 않아요.
안 좋은 건 빨리 털어버리는 게 좋아. 같이 뭐라도 마실까? 주인공이야? 주인공이 같이... 어째서 이렇게 된 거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왜 그런 오해를 한 거야? 그리고 왜 저번 주에 너랑 같이 있었던 거야?
어쩔 수 없지. 너한테 실망하고 나한테 온 것뿐인데 대단한 것도 없어.
네가 그래. 네가 말했다 그랬어. 나를 그렇게 쓰레기로 만들어 놓고 가로채다니.
그러게 평소에 의심이 안 가게 행실을 잘했어야지. 너무 쉽게 속으니까 재미가 없네. 하! 나 술 못 마시는데 왜 자꾸 먹이는 거야? 뭐? 싫어. 술 마신다는 게 꼭 그러자는 게 아니잖아. 됐어. 가볼게.
몇 번 튕기다 말았네. 거기서 별말 안 한다는 거는 좋은 얘기지 뭐. 아, 그렇게까지 안 생겼는데 의외네. 진짜 부럽다. 나는 있어야 뭐 기대라도 하지. 암튼 너도 굉장하다. 째려면 될 것 같은데 시도해볼까? 얘기 들어보니까 쉽다며? 내 남친이 얘기한 건데 걔가 사실 그랬다면서? 헉, 사고도 쳤다면서? 저번에 못 온 거 혹시 수술 때문 아니야? 걔가 그렇다는 건 이제 공공연한 사실 아니야? 너지? 뭐 증거 있어? 안 그래도 안 좋게 끝났는데 이렇게 또 매달려야겠어? 너 다음에 봤을 때도 계속 그러고 있어. 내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꼭 똑같이 망쳐줄 테니까. 해봐, 할 수 있으면. 엄마는 계속 저를 때리고 선생님은 저한테 관심도 안 가져요. 애들은 그냥 가출하래요. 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무서워서 여기 왔어요. 여기 집 나간 애들이 많이 들어온다 해서 물어보려고요. 뭐야, 언니도 혹시 가출해본 적 있어요? 가정폭력? 신고하면 되는 거예요? 멍자국은 안 보여주면 안 돼요? 잠깐만요. 미안, 거짓말이야. 나 여자도 아니고 고딩도 아니야. 그리고 이거 저장해뒀는데 어떻게 할래? 아, 주인공도 쓰레기 새끼였구만 이거. 당신이 날 죽였지? 집안에서 찾은 물건들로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한 거야? 난 모르는 일이야. 내 잘못이 아니야. 당신은 지금 증거를 조작해서 내가 먼저 당신을 찌른 걸로 위장하려고 했어. 그리고 배달원에게 현장을 보여서 신고하게 하려고 했지. 그러던 도중 당신은 각종 이상한 행동을 보였어. 증거를 조작하면서 말이야. 거실에 신발이 어떻게 되어 있든 중요한 건 아니잖아. 하지만 당신은 그 두 켤레에 손을 댔지. 두 켤레 다 정리해뒀는데 가지런한 건 이상해. 술 취한 남녀가 집에 들어갔는데 신발 정리할 겨를이 있었을까? 누가 봐도 수상하지 않아? 그리고 뱃속에 있던 걸 변기에 개원했더군. 보통 몸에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걸 먹으면 반사적으로 뱉어내게 되잖아. 반사적으로 뱉어내게 되잖아. 과음인가? 아니면 뭔가 또 있는 걸지도 더 조사해볼 필요가 있겠군. 결정적으로 그 계획은 너무 비현실적이어서 조그만 머리를 굴렸더라면 말이 안 된다는 걸 알았을 거라고. 그게 뭐 어때서? 이건 당신이 제정신이 아니란 소리야. 상식을 넘어선 거라고. 아쉽게도 당신의 노력은 모두 물거품이 될 테지만 말이지. 사실대로 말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니까 몇 년이 걸리든 몇십 년이 걸리든 간에. 더 이상 시키는 대로 못해. 그럴 바엔 차라리 죽이는 게 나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너무 마셨나? 응? 잘 기억은 안 나지만 할 건 한 건가? 뭐야? 칼로 찔린 것 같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필름이 끊겼는지 기억해낼 수 없다. 그리고 지금 여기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전에 한번 봤던 것 같은 느낌이 기억도 안 나고 혼란스럽지만 그러게, 이게 호러게임이 아니라고요? 뭐 그나마 좀 순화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죽어 비읍. 글씨가 읽혀지지 않는다. 문이 열려있는 채로 있네. 손잡이가 영 이상한 것 같다. 깨진 조각, 이걸로 어떻게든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설프게 베어서 통증만 심하다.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는다. 비타민제 통. 먹어보자. 괜찮은 것 같다. 열렸었던 것 같은데. 글씨를 못 읽겠다. 빈 주사기뿐이다. 죽여도 다시 살아나는구나 얘들. 뭔가가 날 보고 있는 기분이 든다. 시계는 이제 신경도 안 쓰네. 뭐라고? 배달시킨 음식인 듯하다. 받은 기억이 없는데. 여자가 받은 건가? 그럼 아직 안 죽었겠구나. 깨워볼까? 좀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야, 네가 음식 받았냐? 너무 오래 자는 거 아니야?
무시하지 마! 제기랄, 죽어서 못 일어나겠구만. 또 죽인 거야 지금? 확인 사살까지. 이건 또 뭐야 이거. 옷을 벗고 있는 것을 잊었다. 아, 이제 슬슬 집에 돌아가고 싶은데 여자를 어떻게 처리할까 골치 아프네. 토막내서 버리자. 집과 함께 태우자. 밖으로 가져가서 묻자. 벽 속에 넣어버리자. 가장 <laughs> 그래, 호러게임 맞는 것 같은데? 가장 쉬운 방법은 집과 함께 태우는 거지만 지금 주인공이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비효율적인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토막 내버리자. 되도록 잘게 잘라버리면 될 거야. 머리만 잘 처리하면 고기로 속일 수도 있을 거고. 믹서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 괜찮은 방법 같아. 아무도 안 볼 테니까. <laughs> 그러고 보니 정말 신기하단 말이야. 죽은 사람도 이렇게 예쁠 수 있다니. 어떤 느낌일까? 너! 분위기를 망치는 건. 에이씨. 전화기 이거 아니야? 저거 맞잖아. 지금 진짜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저거 전화기 아니야? 왜 전화가 안 받아지지?
여기서 들린다고? 책장 뒤에 이런 곳이 어쩐지 여기 있었군. 여보세요? 끊어졌다. 여기는 어디야? 통로는 거실로 통해 있는 것 같다. 이건 감시 카메라? 렌즈가 벽 틈새로 방안을 들여다보고 있다. 그게 이거구만. <clears throat> 리다이얼 다시 걸어. 안 받는다. 젠장. 뭐라고 말하는 거지? 아, 뭐 이제 나가? 다시 한번 씻어. 옷을 벗는 것을 잊고 있었다. 숨이 가빠온다. 계속 먹어봐. 지금 색깔이 약간 괜찮아졌거든? 약간 빨간색에서 좀 정상색으로 돌아왔단 말이야. 내 번호로 걸어본다. 이건 이 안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젠장. 손으로는 안 열리고 칼로 뜯는 건 무리인 것 같고. 의자로? 이제 열 수 있을 것 같다. 죽은 여자와 꺼져있던 핸드폰, 이제 와서 울리는 벨소리. 지금 이 안에 뭐가 있을까? 뭐지? 이 상황 겪은 적 있어. 주사기를 든 여자. 언제의 기억이지? 모르겠다. 기억들이 마구 흩어져 있는 것 같다. 이 여자들은 뭐지? 여기선 나가야 돼. 아, 지금 안에서 여자가 나온 거야? 묶여있는데? 여기선 나가야 돼. 이걸 타면 CCTV에 찍힌다. 계단으로 가자. 계단에는 CCTV가 없니? 올라가는 길이다. 어서 빠져나가자. 계단을 정신없이 걸어 내려갔다. 나를 쳐다보는 눈을 피해서. 또 뭔가 쫓아오진 않을까 두렵다. 뒤늦게 길에서 옷을 챙겨 입었다. 이 상태라면 누가 봐도 미친 사람처럼 보일 것이 같다. 생각보다 옷이 멀쩡하네? <laughs> 도로로 달려가 닥치는 대로 택시를 잡아탔다. 기사가 목적지를 되묻는다. 어디냐니? 설마 내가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걸까? 뭐라고 대답했었는지조차 기억이 나질 않는다. 어떻게든 집에 도착은 했지만 문제는 그것이 아니었다. 죽었던 그녀가 금방이라도 내 옆에 나타날 것만 같았다. <laughs> 저게 영상으로 찍히고 있었어. 그리고 그게 올라가는 거야. 주인공이 올린 거야 혹시? 뭐지? 시선. 응? 안 끝났어. 뭐야? 아, 저거구나. <clears throat> 후일담 같은 방이구나.
유후. 다 퍼져버렸어. 그것들도 다 봤겠지. 내 신상이 퍼지기 시작한 것 같다. 어떡하면 좋지? 그러게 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만났어? 속은 네가 잘못이지. 바보냐? 네가 원하던 거 아니었어? 이게 뭐지? 아, 남자가 납치를 당했어. 무슨 사건에, 이 사건의 범인 나라고? 난 범인이 아니야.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나가기 위해 자물쇠를 풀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는데 집에 열쇠가 산더미처럼 많이 있었다는 평범한 이야기. 맞는 열쇠는 없었고, 뭐 대충 보는 것. 해석은 자유다. <clears throat> 주인공이 약간 환각을 보는 상태이기 때문에 해석이 자유다. 그렇다고 합니다. 게이즈.